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기쁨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을 품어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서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그 사랑을 기억하고 되새기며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기 원합니다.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laughs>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는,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과 바로와 그 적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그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의 풀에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자, 모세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통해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신 후에 이제 다시금 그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그 크고 위대한 일을 기억하도록 다시금 그 이야기를 꺼냅니다. 십일 장 일 절부터 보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켜라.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과 말씀을 지키는 것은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지키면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키는 것이고 여호와를 사랑하면 말씀을 지킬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은 말씀을 지키느냐 순종하느냐를 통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보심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지키기를 원하셨어요. 책무, 구체적으로 맡겨주신 어떤 사항들, 할 것, 말 것, 의무사항들, 법도와 규례, 이러한 율법, 모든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나올 이 세대, 다음 세대는 알 수 없는 일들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현재 여기 있는 세대 가운데서도 대부분의 세대는 알지 못해요. 무엇을? 출애굽의 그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와 광야에서 되어진 일들을. 왜냐하면 광야 사십 년간 출애굽 일 세대, 이십 세 이상 되는 사람들은 다 죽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세는 다시금 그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역사와 위대하심을 다시금 기억하도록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절에 보니까 너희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그렇죠. 그들은 알지 못하고 보지도 못할 일들을 이들은 본 거지요. 그래서 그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 그의 위엄, 그의 강한 손, 펴신 팔, 애굽에서 행하신 그 이적과 기사, 또 애굽의 군대를 홍해 물로 수장시킨 그 기적과 놀라운 이사들을, 기적과 기사를 그들이 기억해야 한다.
또한 광야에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도 기억해야 한다. 그런데 여기서 모세는 그들이 불순종했던 한 사건을 다시금 언급합니다. 그것은 육 절에 나오는 것처럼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이들은 하나님을 배반하였던 민수기 십육 장에 나온 고라 자손의 일들입니다. 고라 자손의 일들은 두 가지로 크게 보이는데, 하나는 아론 제사장의 그 제사권에 대한 도전을 하였었고요. 또 하나는 모세의 정치적 리더십에 대한 도전을 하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땅을 벌려서 그들을 다 삼켜버리셨어요. 물론 오늘 본문에서는 고라 자손 중에 남아있는 자손들이 있었어요. 모든 자손을 다 멸절하지는 않았어요. 아마 그들을 생각해 두신 듯 어쩌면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셨던 일로만 기록하고 있어요. 사실 이 고라 자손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지만 이후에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재헌신함을 통해서 찬양대의 거룩한 일들도 시편에도 귀한 시편을 남겼고요. 사무엘도 이 고라 자손의 어, 한 자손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사실은 하나님의 이런 심판도 있었지만 그 후에 그들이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사건이기도 하죠. 자, 어쨌든 모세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배반했던 사건까지도 다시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했던 이것. 칠 절에 보니까 이 모든 것 큰 일을 너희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기억해라는 거죠. 기억해서 무엇하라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도 전해주다, 전해주라 라고 하는 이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자, 팔 절부터는 이제 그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말씀합니다. 이것은 사실은 어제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그 땅에 들어갔을 때 너희가 이렇게 하면 어, 잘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 또 다시 반복하는 셈이죠. 뭐라고 하십니까? 모든 명령을 지켜라. 그리하면 강성할 것이다. 사실 이스라엘은 약한 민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을 강하게 해주신 거예요. 이기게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또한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의 그 놀라운 풍요로움을 누리는 그 날이 장구할 것이다. 언제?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 대대손손 그 땅에서 평안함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땅은 애굽과는 다른 땅이에요. 십 절에 보니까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자, 애굽에서 농사짓는 것은 예, 나일강에 풍부한 수량이 있기 때문에 어, 파종할 때 물이 필요할 때 홍수가 나면은 그 델타에 큰 그 옥토가 되죠. 근데 그곳에서 농사지을 때 발로 물을 대는 거예요. 발로 물꼬를 터서 강물을 끌어들여 그것을 농사하는 것이죠. 그런데 가나안 땅은 그렇지 않아요. 가나안 땅은 어떻게 됩니까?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이 있고 골짜기가 있어요. 그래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에요. 비가 내리면 그것을 다 흡수해버려요. 나일강처럼 그것이 큰 강물을 이루어서 언제든지 수분을 공급할 수 있는 땅이 아니에요. 다 흡수하는 땅이죠. 이 흡수한다고 하는 것을 어, 어떤 곳에서는 긍정적으로 아, 이렇게 물을 공급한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어, 제가 볼 때에는 물을 공급한다기보다는 물을 다 빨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상에 흘러 넘치는 물이 찾기 어렵다는 거죠. 물론 요단강은 있지만, 그러니 어떠한 곳이야 이곳은 하늘에서 비가 필요할 때 내려줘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말씀하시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봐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다. 여호와께서 돌봐주시는 땅이다. 여호와께서 그 땅을 돌보시면서 필요한 대로 공급해 주실 그런 땅이야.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사 절, 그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신다. 하나님이 그 땅을 이렇게 살펴보시면서 적당한 때에 비를 내려주신다. 그런데 이렇게 하려면 하나님이 이렇게 적당한 때에 비를 내려주시는 것은 조건이 있어요. 십삼 절입니다. 명령을 청종하면 그렇게 해주신다. 여호와를 사랑하고 마음과 뜻을 다해 섬기면 그렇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늦은 비는 우리로 치면 시월, 십일월. 우리는 그때는 가을이니까 늦은 비라고 생각하는데 거꾸로입니다. 그래서 이른 비는 우리로 치면은 시월, 십일월경이에요. 그때 비가 내리면 땅을 파종할 수 있도록 땅이 그렇게 어, 수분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파종을 하죠. 그래서 삼월, 사월에 늦은 비가 또 내려져야 돼요. 그렇게 되면, 어, 완전히 곡식이 영글고 추수하기 전에 그 곡식들이 수분을 통해서 잘 자라고 열매를 실하게 맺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월부터 어, 사월까지가 이스라엘에서는 이제 우기, 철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내려주신 거예요. 하늘에서 비가 내려요. 옛날에 우리의 천수답과 같죠. 예, 천수답은, 어, 비가 내리면 그것을 받아가지고, 어, 그것으로만 쓸 수 있는. 그래서 가뭄이 오면은 대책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수지를 만들게 되고 또 관개 사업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너희가 들어갈 땅은 이러한 땅이야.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께 청종하고 잘 들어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겨야 한다. 그리고 그 땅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면 안 돼. 우상에 빠지면 안 돼. 우상에 빠지면 안 돼. 이렇게 되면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십칠 절 하늘을 닫으시면 큰일이야. 하늘을 닫아서 비를 안 내려주시면 큰일이다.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시게 되면 안 돼. 그러니 우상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것이 살 길이다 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보면서 항상 명령이 있으면 그 명령에 합당한 결과가 있어요. 이것을 보통 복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명령이 있고 명령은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나타납니다. 순종할지 불순종할지, 하나님을 사랑할지 우상을 좋아할지, 하나님을 청종할지 나의 욕망을 청종할지, 선택이 결과를 가져와요. 그 결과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선택이냐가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이걸 선택해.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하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청종하여라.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겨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일이 있겠는가? 오늘 본문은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산다는 거죠. 광야에서 너희들을 이렇게 지켜주신 것처럼 그러한 삶이 계속될 것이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 어떻게 돼요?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너희가 강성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고 그 번영이 길이 길게 될 것이다. 너희는 천수답 인생, 천수답이야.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비를 내려 주신다. 이렇게 하나님은 너희를 돌보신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이죠. 그러나 거꾸로 우상을 섬기면 문이 닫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마음과 뜻을 다해 섬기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제때에 내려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아주 이것은 단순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 계속 적용해야 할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백 퍼센트 순종하지 못하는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우리가 알죠. 하지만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계명 지키기를 기뻐하는 그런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삶, 하나님 보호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러한 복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게 하옵소서. 계명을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마음과 뜻을 다해 섬기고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누리는 삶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은총과 놀라운 사랑의 단비를 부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길이 바르고 진실하며 진리와 생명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모든 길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공급하심과 사랑으로 복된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선택하고 결정할 때에 성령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깊어지고 훈련되고 예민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청종할 때 주시는 은혜와 기쁨과 평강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